자랑스러운 새내기 여러분, 희망찬 봄을 시작하는 좋은 계절에 우리 대구대학교의 새 가족이 된 이사학번 새내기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자랑스러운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정성을 다해 뒷받침해 주신 학부모님과 깊은 애정으로 지도해 주신 선생님께도 뜨거운 축하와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대구대학교는 천구백오십육 년 사랑, 빛, 자유의 건학정신으로 개교한 이래 큰 뜻을 품어라라는 교훈을 바탕으로 지역사회가 자랑하는 명문사학으로 우뚝 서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가장 낮은 곳을 바라보며 헌신해온 우리 대학은 현재 열세 개 단과대학, 구십 개 학과를 아우르는 전국적 경쟁력을 갖춘 대형 종합대학으로 당당히 성장하였습니다. 우리 대학은 특히 국가와 사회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장애인과 소외된 사람들의 교육에 앞장서 특수교육, 재활, 사회복지 분야를 선도하는 대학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새내기 여러분, 올해 건학 육십팔 년을 맞이하는 우리 대구대학교는 급변하는 교육 환경과 만만치 않은 여건에도 불구하고 자랑스러운 도전과 성취의 역사를 지속해 가고 있습니다. 지난해만 보더라도 대학 혁신 지원 사업, 지방대학 활성화 사업, 한국형 온라인 공개 강좌 운영 사업, 창의융합형 공학인재 양성 지원 사업, 대학 평생교육 체제 지원 사업, 창업 중심대학 주관기관 협약 체결 등 국가와 지자체가 지원하는 대형 사업을 잇따라 유치하면서 지역과 상생 발전하는 교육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개교 이래 끊임없이 발전해 왔고 앞으로 더 역동적으로 도약할 우리 대구대학교와 새내기 여러분의 이 만남은 여러분들을 위해서나 우리 대구대학교를 위해서나 매우 뜻깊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곳 진량벌에서 여러분은 학식과 인격이 뛰어난 교수님, 인생의 멘토와 후원자가 되어줄 좋은 선배님을 만나게 될 것이며, 무엇보다 여러분과 대학 생활을 함께하고 장차 일생에 걸쳐 인연을 이어갈 친구이자 귀한 동료를 만나는 값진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내기 여러분, 대구대학교는 신입생 여러분이 지닌 무한 가능성을 존중합니다. 우리 대학에 재학하는 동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큰 뜻을 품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실패를 두려워 말고 청년답게 과감하게 도전하십시오. 행복을 향해, 미래를 향해, 그리고 세계를 향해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대학 생활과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당당하게 개척해 나가십시오. 부단히 자신을 연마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저와 교수님들, 그리고 대구대학교가 여러분의 든든한 후원자로 늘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장차 국가와 사회 발전을 헌신하는 인재, 대학 발전을 선도할 인재가 될 것으로 굳게 믿습니다. 대구대학교의 새 가족이 되어준 이공이사 학번 새내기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내 삶 앞에 당당한 새내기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